안녕하십니까, 쪼개입니다. 어, 저 위에 제가 지금 여 제가 지금 아 저기 저 높은 데 보이나요? 한번 저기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한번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단 계단으로 조금씩 일단 일 층 경치.
계단으로 먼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돌이 매달 연못이 있고 한번 이제 계단으로 일정해볼까요?
그런데 여기에 돌이 좀
지금 빙글님도 같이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빙글님의 목소리가 조금 들릴 수도 있어요. 죄송하지만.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에는 이제 돌이 맺혀있는 게 저도 눈에 잘 띄죠.
자, 이 층에도 이제 똑같이 엘리베이터가 있긴 있는데
어, 그리고 이쪽 제가 한번 저 위에 저기랑 올라가 보도록, 엘리베이터가 있고 삼 층으로 한번 또 한번 가볼까요?
그 돌이 돌 연못이 자, 그러면 이제 삼 층 계단으로
자, 이런 것도 다 경치가 있고. 자, 한번 어, 계단. 이제 삼 층까지 왔습니다. 저기 이제 맺혀 있는 것도 눈에 보이는데
벌써 자, 말해보지.
이제 사 층과 이제 바로요, 바로 위에 저게 있네.
어이구, 무서워. 자, 이제 엄청나게 높은 삼 층.
너무 무섭습니다. 자, 이제 제 마지막 전망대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전망대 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 기대해 주십시오. 아파트가 보이네요. 자, 우와, 절로 가면 이제 내려가는 길, 저기 엘리베이터도 있고.
엘리베이터 말고
자, 여기 밑에 바닥이 다 보여요.
전망대인데 역시 전망대답게 엄청나게 넓네요. 엄청까지 아니고
역시 엄청 이거 아파트가 다 보이고 여기 코스트코가 여기 있어요.
넓네. 자, 아파트가 일단 눈앞에 와, 똑같은 모양의 아파트가 전부 다 보입니다.
아, 자동차로 막.
와.
와, 똑같은 모양의 아파트.
자, 그럼 이제 밑에를 모습을 확인해야 되죠.
이런 것도 다 있고 밑에도 이제 확인해 볼까요?
어스테이크.
엄청나죠? 아, 하늘도 조금 보여줄게요.
자, 이제 이쪽도 좀 보여줄게요.
자, 이제 어, 어, 저 밑에 저 밑에 계단으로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엘리베이터에는 사람이 많이 타기 때문에 계단으로 가는 게 낫겠습니다.
엘리베이터의 모습은 나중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엘리베이터의 모습도 이렇게, 자, 일단 저 좁은 계단을 와봤으니까 이 넓은 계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제 넓은 계단.
자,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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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쪽 계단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무서워요. 여기도 사람, 저 사람들이 가위가위보 하고 있는 모습이 보... 죄송합니다. 자, 지금 가볼까요? 계단이 있죠, 계단.
어, 지금까지 내려온 상태예요. 이제 계단이 쪽, 이제 좁은 계단으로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자, 다시 일부, 이 사람, 이 상태로 왔고요. 자, 밑에 계단으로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아까처럼 좁은 계단으로 일 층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로 가면 이제 어, 텐트가 보입니다. 텐트를 한번 구경 좀 시켜주겠습니다. 이야, 경치 좋죠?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 네. 자, 텐트로 이제 텐트. 자, 여기가 텐트 안 모습입니다. 사람이 직접 안들을 놨고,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쪼개티비였습니다.